오늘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먼저 프로야구 보시면 기아 대 케이티 경기인데 지금 케이티가 김선빈 선수가 부상이고 지금 타격감이 좀 식은 모습이고, 또 케이티는 오늘 에이스인 데스파이네가 선발이고 지금 타격감이 좋기 때문에 오늘도 케이티가 잡아줄 것으로 생각되어서 케이티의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으로 J리그 요코마리 대 쇼난 경기인데 지금 요코마리가 아직 승이 없는데 오늘은 쇼난 상대로 홈에서 첫 승을 거둘 것으로 생각되어서 요코마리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프리메라리가의 베티스 오사수나 경기인데 지금 무배당을 보시면 삼 점 일오이고 지금 베티스가 무가 삼 점 일오일 때 전승 중이고 오사수나, 오사수나가 상대가 일 점 구육이면 아직까지 승리가, 승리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베티스의 승무 사이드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헤타페 비야레알 경기인데 배당을 보시면 이 점 삼일, 이 점 구오, 이 점 육오인데 지금까지 동일 배당이 세 번 나왔는데 세 번 다 무승부가 떴고 지금 헤타페가 홈에서 이 점 삼일을 두 번 받았었는데 두 번 다 이긴 기록이 있어서 이 경기는 헤타페의 승무 사이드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피오렌티나 칼리알리 경기인데 지금 무배당을 보시면 삼 점 이이고 칼리알리가 또 무배당 삼 점 이를 받고 승리가 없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래서 피오렌티나 승무 사이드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노아 나폴리 경기인데 또 제노아가 강팀 상대로 좀 고춧가루를 잘 뿌리는 팀이고 지금 무배당이 사 점 영오인데 무가 사 점 영오일 때 약간 쓰나미가 나는 경우가 있어서 이 경기는 소액으로 제노아 플러스 프렌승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브라이턴 리버풀 경기인데 지금 원정 리버풀이 약간 좀 불안한 모습이고 또 로테이션을 좀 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버풀 승을 가시면은 무도 보험을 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볼로냐 사, 사수올로 경기인데 지금 두 팀 다 전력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볼로냐의 핸디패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로마랑 파르마 경기인데 로마가 홈에서 파르마 상대로 한 번도 진 적이 없고 상대 전적도 좀 압도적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로마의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에이바르 레가네스 경기인데 이 경기는 그냥 단통 무승부나 아니면 에이바르 핸디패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빌바오 세비야 경기가 있는데 지금 상대 전적을 보면 빌바오 홈에서 빌바오 홈에서는 두 팀이 아직 무승부가 한 번도 없었고 지금 홈 빌바오이기 때문에 좀 세비야가 많이 좀 힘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빌바오 풀핸승을 가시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